우리가 기도하니까 하나님이 움직이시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어떤 일을 계획하시고 우리를 기도의 자리로 이끌어서 그 일을 우리로 동참하게 해주시는 거예요. 자, 오순절 성령이 임하실 때 제자들이 기도해서 성령이 임하셨나요? 어떻게 보면 그렇게도 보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제자들은 성령이 임하실 것에 대해서 아무 생각도 없었을 때 너희들이 예루살렘 떠나지 말고 내가 너에게 보내주겠다고 하는 성령을 기다리라. 그게 기다리라는 말이 기도하고 있으라 그런 뜻이죠. 성령을 보내시겠다고 하는 하나님의 계획을 주님이 가지고 계셨어요. 그리고 기도를 시키신 거예요. 그리고 성령이 임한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하는 일은 하나님이 기도를 시키시는 거예요. 어떤 일을 계획하시고, 여러분의 개인이든 우리 교회 일이든 나라의 일이든 하나님이 어떤 일을 계획하시고 그리고 그것을 우리에게 기도를 시켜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우리를 동참시키시는 거예요.